안녕하세요. 비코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기초문법 연산자 네 정수의 평균 출력하기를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조건을 분석하여 연산자를 이용하여 값을 계산하는 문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수 4개를 입력받아 모두 더한 후 4로 나누어 평균을 구하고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출력합니다. 출력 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지정하여 출력될 수 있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1, 2, 3, 4를 입력한다면 출력은 2.50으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출력해 주어야 합니다. 먼저 파이썬으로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변수 a, b, c, d의 input.split 함수를 활용하여 입력받은 4개의 정수를 저장합니다. 모두 문자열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a equal int 가로 열고 a 로 자료형을 정수로 변경해 줍니다. B, C, D도 마찬가지로 변경해 줍니다. 출력 시에는 fstring 출력 방식을 활용하여 A, B, C, D를 모두 더한 후 4로 나눈 값을 .ef, 즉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실수로 출력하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좀 더 짧게 작성할 수 있는 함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정수로 변경하기 위해 int 함수를 쓰니 불편하셨죠? 이럴 때 map 함수를 사용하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map 함수, 함수를 적용할 데이터 집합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A, B, C, D equal map int input.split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int 함수가 input.split을 통해 들어오는 값들 모두에 적용이 되어 정수로 변형 후 A, B, C, D에 저장이 됩니다. 다음은 C 언어입니다. A, B, C, D를 정수로 선언해주고 scanf를 활용하여 각자 변수 A, B, C, D의 입력을 받아 저장해줍니다. 출력은 형식 지정자 .ef를 활용하여 네 수의 평균을 구해 출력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때 4가 아닌 4.0으로 나누는 것처럼 C 언어에서는 실수 형식 지정자를 이용해 출력하기 위해서 실수 연산이 들어가야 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비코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